연이어서 위블로 밑장 빼기 한번 갈까?
아이고, 위블로 형님 또 오셨습니까? 아이고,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뽑기를 맡겨주신다면은 열과 성의를 다해서 형님 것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형님. 기다려 주십시오. 어, 위블로 형님 거 지금 현재 어, 아가시온 중복이 두 마리가 있으시다고 하십니다. 어, 두 마리가 있으신데 어, 이십만 다이아 지금 충전하신다고 하시니 그거 제가 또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저만의 장소가 있죠. 어, 위블로 형님께 일단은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 일단은 좀 바다를 바라보면서 제가 그 자리에서 뽑은 전설 아가시온만 세 마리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예. 자, 캐릭터를 소개를 한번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궁금해하시는 형님들 계시니까 이건 위블로 형님 캐릭이시고요. 자, 현재 레벨은 육십육에 칠십삼 퍼센트. 자, 아이템부터 좀 보고 갈게요. 자, 일단은 칠 폴린의 세트에 그 다음에 저번에, 어, 우리 이거 소희가 뽑은 오짜리 대성공 임페리얼 크루세이더 각반, 그리고 자, 아르카나 오브 요것도 어, 비각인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티어 오브 다크니스까지 대성공으로 자, 오짜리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권능의 망토, 그 다음에 칠 완력의 티셔츠, 자, 액세서리는 축칠 활용 귀걸이, 그리고 칠짜리 지룡의 귀걸이, 그리고 칠 위세, 칠 가오의 팔찌, 그 다음에 칠 에바의 인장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불사의 목걸이 사짜리를 가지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건 리뉴얼 된 게 아니에요. 영광부터 날아갑니다. 사짜리를 띄우는 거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그리고 잊혀진 영웅의 반, 아, 예. 열정의 반지 사짜리, 그리고 또 하나 마제스틱 링, 어, 자, 삼짜리까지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고, 드래곤 벨트 오짜리, 어, 이렇게 아이템 가지고 계시고, 자, 인벤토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짜리 칼라 드볼그. 야, 전부 다 비각인이야. 야, 칠 칼라 드볼그. 야, 전부 다 비각인입니다. 자, 그리고 아스타로트. 와, 비각인이야. 전부 다. 미쳤다 이거. 야, 나가스톰 하나 빼고 다 비각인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전설 무기만 네 자루를 들고 계시고요. 전설 아이템만 총 여섯 개를 들고 있습니다. 각방까지. 자, 그리고 자, 수압용 축복의 반지 육짜리까지 가지고 계시고요. 어, 그리고 자, 보자. 자, 수압용 오만의 반지 육짜리도 가지고 계십니다. 이렇게 좀 아이템을 좀 설명드릴 수 있고요. 지금 다이아는 행사에 앞서서 형님께서 이십오만 삼천사백 다이아 충전해 주셨는데 이십만 다이아 행사 갑니다, 여러분들. 어, 정확히 이십만 다이아 행사 갈 거고요. 야, 창고가 완전 어마어마해버리네.
자, 축, 야, 축대기가 스물세 장. 와, 이거 엄청나게 많으시네요. 자, 클래스 한번 보고 갈게요. 전설 여섯 마리입니다, 여러분들. 전설 여섯 마리고요. 최근에 나온 프린테샤까지 일단 가지고 계시고, 야, 리오넬 헌터까지 뽑으시면은 또 어마어마하게 spec up을 하시겠네요. 이게 진짜 앙꼬 컬렉션이거든요, 여러분들. 리오넬이. 어. 자, 봅시다. 내려가서. 자, 영웅. 야, 타르카이랑 브롬, 브렘논만 남았어. 이번에 나온 신규 다 나왔네. 이거 저도 이거 딱 두 마리 비거든요. 나딘하고 토발드, 쌍칼 캐릭도. 자, 그리고 아이린까지 신규 거 다 있습니다. 브렘논은 브렘논 나이트 이벤트 할 때 뽑으시면은 쎄뻑으로 타르카이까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 두 개 뽑는 거는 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가능, 전설 도전하실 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 그리고 희귀 보고 갈게요. 자, 희귀는 야, 컬렉션 미쳤는데? 야, 노블 파이로 템플러 이거 한 마리 비어있어. 야, 위블로 형님 킬 미쳤다. 뽑기 진짜 엄청 하셨는데 돈 엄청 쓴 거야, 여러분들. 와, 일단은 넘어갈게요. 자, 고급은 당연히 풀일 거고 일반도 풀이고요. 자, 일단은 아가시온까지 좀 보고 갈 건데, 아가시온은 지금 바이움 한 마리를 들고 계십니다. 최근에 엄청난 무과금이 많이 나셨어. 말씀은 안 하시지만은 많이 스트레스 받으실 겁니다. 어, 일단 그래서 똘건이가 요 계정에 귀신을, 어, 위블로 형님 캐릭에 귀신을 좀 퇴치를 하러 일단 접속을 했고요. 대리 컨텐츠로. 자, 일단 목표는 일단 뭐든지 뽑자! 뽑고 나서 통화한 다음에 뭐를 확정할지 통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설은 바이움 한 마리 있고요. 그 다음 영웅. 자, 이스타나. 어, 이스타나 한 마리가 비어있네요. 자, 그리고 희귀. 이거는 혈맹 레벨 올라가면은 얻는 거니까 풀 컬렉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뽑을 수 있는 건 다 있으신, 어, 다 뽑으셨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정령각인 보고 갈게요. 정령탄 팔 단의 일입니다. 자, 이거는 쌍칼. 어, 우리 쌍칼 캐릭하고 똑같은 단계입니다. 쌍칼 캐릭이 지금 정령각인을 다섯 번을 실패를 했어요. 이 단 가다가. 어, 자, 이거는 같은 단계고요. 당연히 이것도 나중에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투지 보고 갈게요. 자, 투지는 육 단입니다. 어, 육 단에 아직 뚫어 놓으신 건 없으시고 육 단까지 뚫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템컬렉. 어, 템컬렉 보고 가겠습니다. 자, 팔십 퍼센트. 어, 자, 캠을 잠깐 끌게요. 자, 팔십 퍼센트까지 지금 완성을 해 놓으신 상태고요. 애지간한 컬렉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고 위블로 형님의 또 볼 게 있나요? 어, 스킬도 보고 갈게요. 어, 자, 한손검.
올마스터. 자, 파란색까지. 그리고 빨간색 홀리 스트라이크 크게 의미 없어요. 어, 요거 제외하고, 그 다음에 아직은 여기 그 저기 전설 스킬은 없으시고, 아마 제가 봤을 때 칼라드 불구 가지고 계시는 거 보니까 전설 스킬도 뽑기 나오실 때 도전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정말 센 캐릭터만 봐서 그렇지 팔십 퍼센트 컬렉션이면 절대 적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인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도류 보고 갈게요. 자, 듀얼 패딩 제외, 그 다음에 전설 스킬 세 개 제외하고 나머지 스킬은 다 배워져 있으십니다. 그리고 단검. 자, 단검 같은 경우에는 하이드까지, 자, 전부 다 배어 있으시고, 자, 섀도우 스텝 전설 스킬까지 배워져 있는, 어, 단검 캐릭입니다. 팬텀 블레이드 요거는 뭐 나중에 이제 뭐 뽑으실 것 같고, 자, 그리고 활, 활은 뭐, 어, 일단 무기 자체가 없으시니까. 자, 그리고 오브 보고 갈게요. 야, 오브도, 야, 빨간색까지 다 배우셨네. 자, 일단 전설 스킬은 없고요. 자, 그리고 자, 공통 스킬, 어, Intelligence, Agility, Wisdom, Constitution까지, Salvation, Stun Resist까지. 자, 웬만한 건 다 배워져 있네요. 어, 거의 일단 과금러 캐릭터는 이만큼은 다 배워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 소개는 마치는 걸로 하고요. 자, 이 자리 어딥니까 여러분들? 기란 항구죠. 기란 항구에서 바다의 기운을 받아서 안 나오면은, 어, 바다로 뛰어들어서 죽겠다는 마인드로 열과 성의를 다해서 뽑기를, 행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시온 이만 칠천칠백팔십일 회 뽑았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스, 야, 미쳤다. 십삼만 육천구십구 회. 야, 또 우리 위블로 본주 형님께서 카톡을 주셨네요. 여러분들 이십만으로 나올 거라 생각 안 한다 동생아. 부담 없이 즐겁게 즐겼으면 좋겠다 라고 또 동생이, 동생한테 또 이렇게 또 훈훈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우리 본주 형님께서, 어, 또 즐기라는 마인드로 하셨는데 또 똘건이가 즐길 수 있겠습니까? 내 것처럼 열과 성의를 다해서 지금 갑니다. 여러분들 기차 타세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멘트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똘건이 방에서는 희로애락과 좋은 추억만 간직하십시오. 여러분들 엔씨게임의 노예가 되시면 절대 안됩니다. 자, 여기서는 시청만 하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좋은 말씀, 어, 자, 응원의 말씀 좀 부탁드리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어요. 아까 앞전에서 문주거 뽑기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엔씨 불변의 법칙입니다. 안 될, 뽑기에서 안 나오면은 합성해서 잘 돼요. 어, 기다리세요. 항상 밸런스와 그런 법칙들은 존재합니다. 어, 자, 엔씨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일단 한 마리. 자, 좋습니다. 일단 한 마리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좋았어. 일단 King of Cat. 자, 오늘 또 아덴월드 어? 한번 들썩이게 해보자. 똘거나 어? 전 서버에 너를 널리 널리 알리자. 어? 결과만 좋으면 돼. 자, 갑니다. 자, 칠만 다이아 남아있어요. 두 마리. 그렇지, 일단 두 마리. 자, 일단 뽑기에 두 마리 나왔고요. 일단 합성 어 가능합니다. 전설 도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지금 두 마리를 뽑았고요. 아, 이스티나가 안 나왔네. 자, 일단 십만 다이아당 어, 두 마리. 자, 일단 요거 확정을 좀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어버리면 안 돼. 쭉 채워질 거기 때문에 어, 자, 확정을 좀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뽑기에서 안 되면은 합성에서 잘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약간 준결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세 마리를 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니, 갑니다. 그렇지. 일단 한 마리. 좋았어. 일단은 총 세 마리를 뽑았습니다. 진짜 아가시온 확률이 너무 좋지 않네요. 어, 총 다섯 마리가 있는데 한 육만 팔천 다이아당 한 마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택진이 형 하나 쓱 넣어주자. 어, 눌러줄 때 됐다. 진짜로. 어? 나야! 릴리스 뽑아버렸어. 위블로 형님 축하드립니다. 결국에는 똘건이가 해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전설 아가시온 릴리스 좋았어. 자, 두 손 모아 기, 기도하면 됩니다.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릴리스. 자, 우리 위블로 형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위블로 분주 형님 똘건이가 해냈습니다.
무능한 천자. 형님 축하드립니다.
어, 그래, 고맙다, 달래야.
형, 이 정도면 이사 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사 가야지.
그 섭초 때부터 저거 한 저 자리에서 전설 이십 개 정도 뽑으시지 않으셨습니까, 형님?
많이 뽑았지.
무기랑 막 다 포함해서 변신에다가.
예. 자, 많이 뽑았지.
역시 형님 믿었습니다.
아, 그래, 달래야, 고맙다. 자, 릴리스 뽑았고요. 지금 자리채를 어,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자리채를 뽑아서 어, 여러분들 음, 완벽하게 좀 음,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나저나 위블로 형님께서 진짜로 우리 시청자 형님들과 추억을 쌓으라고 컨텐츠를 맡겨주신 건데 후원을 진짜 백십만 원이나 해주셔가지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위블로 형님. 자, 일단은 위블로 본주 형님께서 어, 제법 쓰시라고, 제법 쓰라고 칠만 이천 다이아를 지금 충전을 해주셨고요. 어, 자, 여러분들 어, 일단 릴리스가 나왔는데 자리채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좀 자리채가 나올 수 있도록 자, 영어, 어, 응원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진짜 여기서 한 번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이거지. 어, 이겁니다, 여러분들. 한 방에 자리채 뽑아버렸어. 어. <laughs> 야, 좋았다. 진짜 우리 위블로 형님하고 이 똘건이하고 사대가 너무 잘 맞기도 하고요. 어, 아, 진짜로. 야, 진짜 자리채. 아이고, 우리 형님 축하드립니다. 위블로 형님. 자, 확정 누르겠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데미지 증폭 삼 퍼센트, 피브이피 명중 삼, 피브이피 회피 삼, 에이치피 백오십. 접니다. 자, 똘건입니다, 여러분들. 자, 똘건이에요. 자, 감사합니다. 야, 자, 멘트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